이 triceps extension이라고 하는 이 동작들은 되게 많잖아요. 서서 할 때는 이렇게 케이블로 내려서 하는 동작도 있고, 내가 누워서 한다 그러면 누운 상태에서 이마 쪽으로 이 상태에서 이렇게 펴는 동작으로 삼두 운동 하기도 하고, 우리가 이제 덤벨 같은 경우로 뒤로 넘어서 이렇게 백 익스텐션을 이렇게 익스텐션을 통해서 이런 동작들도 훈련하게 되는데요. 이거는 이제 기구가 있을 때고, 저 같은 경우 이 테이블을 이용해서 저는 삼두 운동을 자주 하게 됩니다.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. 먼저 똑같이 이 동작을 그대로 갖고 가는 거예요. 여기를 잡고 손은 일단은 수평 상태가 아니라 살짝 이렇게 꺾어서 이렇게 날을 통해서 이렇게 잡아주고요. 그 다음에 폭은 우리 자기 어깨 넓이 정도로 해주시면 좋고요. 약간 좁게 해주셔도 되고요. 그 다음에 발은 이렇게 펴는 게 아니라 발 뒤꿈치를 들어줍니다. 이렇게 똑같이 들어준 상태. 그리고 상체는 이렇게 쫙 판듯이 펴준 상태. 이게 말린 게 아니라 펴준 상태. 이 상태로 어디로 하냐면 제 머리가 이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. 그리고 팔꿈치가 이동하지 않도록, 자, 한번 해보겠습니다. 몸이 살짝 뒤로 제껴진 다음에 뒤로 간 다음에 요 안쪽으로 머리를 집어넣은 겁니다. 쫙 펴서 넣어서 이런 식으로. 여러분도 막상 해보시면 <laughs> 쉽지는 않다. <laughs> 그런데 이게 의외로 강력하고요. 근데 이제 처음에는 너무 깊이 들어가면 팔꿈치 부상이 있을 수 있어서 처음에는 너무 깊이 들어가지 말고 고개가 이 안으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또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. 몸을 완전히 편 상태에서 그대로 들어가 주셔야 돼요. 이렇게. 그리고 처음에는 가볍게, 너무 깊이 들어가지 말고 이렇게 가볍게 하시고 좀 더 익숙해지면 깊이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여러분도 한번 따라해 보시고 훈련에 2도 운동 하시면서 3도 운동도 한번 병행해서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